재판이 시작되고 검사 질문.
피고가 피해자의 집에 배달을 갔다는 사실. 아, 물론 뭐 무작위로 배달하다 보면 피해자의 집에 배달 갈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게 7분이면 좀 길지 않나요?
그는 차분히 답한다.
아, 녹보수 화분 때문인 것 같은데요. 그때 제가 메시지를 좀 남기고 오느라 그런 것 같은데.
그렇군요. 알겠습니다. 자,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. 이런 장면을 하나 찾았는데
저기 젊은이, 나 좀 도와줄래?
할머니 부탁으로 짐을 옮겨드렸다.
이 가방인가요?
예, 그랬던 것 같은데.
이상하네요.
그 가방은 시신이 유기된 근처에서 발견된 가방.
감식 결과 저 캐리어로 토막 사체를 옮긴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피해자 핸드폰을 왜 갖고 있었습니까?
핸드폰이요? 아니요, 저는 핸드폰 안 갖고 있었는데요.
CCTV 찍힌 모습에 주워서 돌려줬다 말하는데
가져다 준 곳이 저곳인가요?
예.
이 사체가 유기된 장소에서 누구에게 돌려줬습니까?
모르겠는데요. 그러니까 만나지를 못했어요.
왜 이렇게까지 거짓말을 합니까?
아니요.
피해자의 몸 안에서 범인의 것으로 추정되는 체액을 발견했습니다.
그리고 마지막 증거.
결과지에 누구의 정액이라고 되어 있는지 직접 읽어주시겠습니까?
결과지 위에 쓰인 숫자.
나 아닌데? 아니, 나 아니라고!
아니, 뭐 때문에 저런 끔찍한 짓을 벌였습니까?
검사님, 나 아니거든요. 나 아니야. 나.
완벽했던 알리바이 여자친구와 친구들의 노력이 무너지고 그는 교도소로 향한다. 조각된 증거, 만들어진 범인, 그리고 무너진 진실.